마산의 안경제비님 머신을 휠 베어링을 요게 요 꼽혀 있던 기고, 요거는 제가 아세이로 하나 장만해 놨던 완전 새 타이어하고 휠하고 베어링인데 요거 빼갖고 지금 장착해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보니까 요게 휠 베어링입니다. 디럭스. 아마 전주인분이 베어링을 국산을 장착한 것 같습니다. 요게 두께가 차이가 납니다. 대략 1.5mm 정도 두께가 차이 납니다. 요게 미제고 미국에서 본토에서 날아온 베어링이고, 요거는 아마 국산 베어링을 장착한 것 같습니다. 양쪽 다. 그래서 휠에 보면은 베어링 케이스가 함몰이 됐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함몰은 안 됐는 것 같습니다. 요쪽 것도 빼가 갈아야 되기 때문에 두 개 다 갈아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중앙에 베어링 내경 꽁도 요거는 요렇게 두꺼운데 요거는 딸가 갖고 얄팍해졌죠. 그죠? 그러니 요런 것 때문에 시잉이 더 틀어지게 됩니다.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요거 베어링이 지치가 안 들어가면은. 그래서 원래는 휠 워셔를 외경이 좀 아주 가는 걸로 해가지고 높이를 맞춰 갖고, 여기 보면은 요 베어링 요 구리스 볼 베어링 들었는 캡이라고 하죠. 요 안에 딱 뜯어가 보면은 구리스가 묻어 있고 하는데, 요게 누질리 버리면은 볼 베어링이 부하가 걸리 갖고 회전이 잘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휠의 베어링 케이스가 이게 고무입니다. 경질 고무인데 요게 따르면은 함몰이 되면서 누질리 갖고 베어링이 잘 회전을 안 한답니다. 근데 외경이 아주 가느라한 워셔를 여기에 딱 맞는 워셔를 막 고운다든지 그러면은 또 쓸 수가 있고, 근데 그런 와셔는 아마 구하기 어려울 겁니다. 그래서 막 일단 새 베어링을 장착하면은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거 새 건데 여기서 빼보면 이거 빙시 돼보는데 또 주문 넣어야 됩니다. 이거 야, 제가 베어링 집을 아무리 돌아봐도, 예, 휠 베어링이 요거는 규격에 맞는 게 국내에는 잘 안 보입니다. 천상 이거는 해외 주문 넣어야 되는 기고 그렇습니다. 일단 요걸로 새 걸로, 예, 빼갖고 요소 두 개 빼갖고 우리 안경제비님한테 장착을 해드리겠습니다. 뭐든지 요게 부품이 정확하게 들어가야지 정확하게 시잉도 잡히고 센터도 잡히고, 예, 그래 됩니다. 감사합니다.